부자들이 집 정리를 하는 이유가 단순히 집이 깨끗하면 기분이 좋다, 집이 더러우면 기분이 안 좋다 같은 뻔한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. 부자들은 직접 정리도 하고 적게는 몇십, 많게는 몇백만 원까지 써가면서 청소해주는 사람을 고용하여 집을 깨끗하게 관리합니다. 그야 부자들이니까 단지 정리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직접 하는 거고 싫으면 돈 써서 하면 그만인 거 아니야? 그리고 항상 집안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냐고요? 저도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출근하는 날 아침에 일 분 일 초라도 더 자고 싶고 퇴근하고 돌아오면 피곤해서 옷도 집어 던지기도 합니다. 하지만 지금부터 부자가 되려면 집안 정리를 해야 하는 이유 세 가지를 들으시면 조금이라도 더 집안 정리하는데 습관을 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습관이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바로 아침부터 작은 목표 하나를 이루면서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서입니다. 우리가 무기력에 빠지는 가장 큰 이유는 누적된 실패 때문입니다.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룬 나를 상상하면 도파민이 뿜어져 나오지만 막상 그것을 이루기 위한 실행을 하려고 하면 몸이 움직이지 않습니다. 계획을 세우고 실패하고 또 계획을 세우고 실패합니다. 그래서 매일 계획만 세우다 결국 무기력에 빠져 아무것도 못하게 되죠. 경제적 자유와 같은 큰 목표를 이루려면 작은 세부 목표들부터 차근차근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. 그 작은 목표들을 이루기 위해선 또 그것보다 더 작은 목표부터 이뤄야 합니다. 제가 생각하는 가장 작은 목표 하나가 바로 자고 일어나서 이불을 정리하는 것입니다. 작은 목표 하나를 이루면 그 다음 목표를 이루는 것에 가속도가 붙습니다. 이불 정리를 무사히 마치면 그 다음 단계인 삼십 분 책 읽기라는 목표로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. 아무리 대단한 성공을 이룬 사람도 가장 작은 목표 하나부터 시작했습니다. 내일부터 이불 정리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부자들이 정리에 집착하는 두 번째 이유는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. 에너지를 좀 더 쉽게 정의하면 집중할 수 있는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누구나 똑같이 하루를 이십사 시간 사용하지만 몰입하는 시간은 천차만별입니다. 회사에서 주위를 둘러보세요. 근무 시간 중 네 시간 이상 누군가 불러도 모를 정도로 몰입해서 일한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 몇이나 될까요?
몰입은 그냥 마음 먹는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몰입에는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. 그 에너지를 아침에 지갑 찾고 스마트폰 찾고 어떤 옷을 입을지 고민하는 데 사용하면 될까요? 부자들은 아침에 무언가를 찾는 데 에너지를 쓰지 않습니다. 그 에너지를 몰입하는 데 사용합니다. 스티브 잡스가 검은색 터틀넥에 청바지만 고집한 이유도 에너지를 아껴 몰입하기 위해서입니다. 몰입의 중요성을 이해하기 쉽게 사고 실험 한 가지를 해보겠습니다. 갑자기 오늘부터 다니던 회사에 새로운 규칙 하나가 생겼습니다. 매일 아침 그날 해야 할 일을 보고하고 그것을 다 하면 시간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퇴근해도 되는 것입니다. 매일 여덟 시간에 걸쳐서 하던 일을 누구는 여섯 시간, 누구는 네 시간 만에 끝내고 집에 가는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요? 이렇게 몰입의 힘은 강력합니다. 하지만 하루가 이십사 시간인 것처럼 몰입할 수 있는 에너지 역시 한정적입니다. 노력한다고 열 시간, 열한 시간 몰입하기는 절대 쉽지 않습니다. 이 에너지를 어떻게 중요한 일에 쓸 것인지 고민해보세요. 그 시작으로 주말에 두세 시간 정도만 투자하여 집안의 물건을 정리해보세요. 앞으로는 외출 전에 무언가를 찾는 데 에너지를 쓰지 맙시다. 부자들이 정리에 집착하는 세 번째 이유는 통제감 때문입니다. 여기서 통제감이란 어떤 일을 내 뜻대로 할 수 있다는 느낌을 말합니다. 통제감은 인간의 건강과 행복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결국 우리가 돈을 많이 벌고 성취를 이루고 싶은 건 좀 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함입니다. 집 정리가 잘 안 되어 있어 내가 집을 소유한다는 느낌이 아닌 집에 내가 얹혀 산다는 느낌부터 없애보세요. 정리를 통해 온전히 내가 집안을 통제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 지금 바로 조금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. 이런 통제감은 우리가 일을 할 때도 긍정적인 에너지로 작용하여 성과를 내는데 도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부자들이 집안 정리에 집착하는 세 가지 이유를 알아봤습니다. 간단하게 아침에 일어나서 삼 분 안에 이불 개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. 최대한 쉽고 간단해야 매일 할 수 있습니다. 이 습관을 매일 유지한다면 아침에 일어나 침구를 개는 작은 행동이 성취감으로 연결되어 그날의 다른 과업을 해낼 수 있는 용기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